안녕하세요.
아, 아이템을 3등 돼버렸어.
나리초TV입니다.
이럴 수가.
많이 놀라셨죠?
아, 그래, 아이템을 쓰는 것보다 이건 뭐야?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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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스터.
이 음성 변조 컵을 만들었는데요.
으아, 쥐를 밟아버렸다. 아, 밟아버렸어.
재밌죠?
밟아버렸다고요. 쥐를 밟아버렸어.
와,
안 돼. 하지만 앞에서 혼자 달리는 것보다 사실 뒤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달리는 게 더 재밌어요.
반짝반짝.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는 먹사개가 되는 뭐가 이것이군요.
놔주지 않는데. 자, 부스터.
웃기시죠? 이걸 연기 배우들은 만드는 법은 흔들려주고 그냥 겉으로만 보세요.
오, 뭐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불을 보고 있나? 드리프트 했나? 키가 있나? 키 같은 게 있나?
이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동전 초콜릿 껍질인가 금속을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세 개밖에 없는데 발사!
안에는 흔들릴 수 있는 철사 하나를 이렇게 하고 입에 대고 아 하면 됩니다.
무덤이 살래! 오, 맞았어, 맞았어. 돌도 있어요, 돌도 있어요. 지나갑니다. 재빠르게 지나가고 1등이 여러분, 아니, 원치 않았는데 1등이 되었습니다. 역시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법.
목소리 엄청나게 잘 바뀌죠? 그러면 안녕.
저 미역국 내가 모레 끓여 먹던다.
어? 아, 포켓몬스터 많이 빠졌대요. 네, 대사가 아닌데.
엄마가 피자 시켜준대. 넘버원 도미노가 왔네. 일단 오케이. 고구마 피자가 왔네. 아나 엄마.
아,
아이고 어머니 고구마라뇨. I say 창피해. You say 손 아팠어. 에러 모르겠다. 배고프니까 일단 엄마의 JMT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달달해.
아,
우리 고구마 짱마탱 우리 고구마 짱마탱 치즈도 짱마탱
아, 아,
도미노 짱마탱 도미노 우리 고구마 피자.
과연 끝까지 1등이 있을 것인가 없을 것인가? 자, 지뢰 설치하고 그렇지. 안 돼요, 안 돼요, 제발요, 제발요, 멈추지 마세요. 안 돼요.
아, 제가 목소리를 바꾸고 있습니다.
됐다.
아, 그러면 여러분 안녕.
누군지 모르지만 맞춰줬어. 누구야, 내가 이번에 무사히 들고 있습니다.
끝. 안녕. 진짜 안녕.
머리를 보시면.